나서서 일하니까 뭔가 바뀌고 되는구나. 그런 기본적인 민원 있잖아요. 일상생활에서 모든 게 민원일 수 있습니다. 다니면서 뭐 불편한 점 없습니까? 여기는 뭐가 어떤가요? 물론 박준호가 훨씬 열심히 할 겁니다. <laughs> 그건 본인께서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한번 고민 한번 해봅시다. 이렇게 <laughs> 있으세요. 그러면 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열정 가득 진심 충만 감각적인 도의원 지금 이 순간 박준호입니다. 오늘은 어떤 얘기를 조금 할까 하냐면요, 민원편입니다. 민원. 네. 민원은 어떤 민원이 있고 어떤 민원들을 어떻게 해서 제시하거나 민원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제가 이제 사진을 먼저 한 장 올려보겠습니다. 제가 방금 보여드린 사진은 횡단보도입니다. 횡단보도를 왜 보여드렸냐면요, 이곳은 어떤 곳이냐면요, 혹시 내외동에 오시면 중앙사거리, 흔히 말해서 롯데리아 사거리라고 했어요. 롯데리아 없어졌고 옮겼습니다. 그리고 한 곳은 맥도날드 사거리라고 불렀습니다. 그 실제 이름은 한국 1차 사거리입니다. 이 사거리와 이 사거리의 거리가 어마무시합니다. 정가운데서 돌아다니려면요. 그랬는데 여기 가운데 횡단보도를 놨어요. 박준호 도의원 지가 놨나? 뭐 이런 말씀들도 많이 하시고 지 돈으로 놨나? 아닙니다. 김해시 <laughs> 돈으로 놨습니다. 그런데 어떤 역할을 했느냐? 이 횡단보도가 꼭 필요하다는 의견과 그리고 횡단보도를 교통심의에 올리는 것과 교통심의에 올렸을 때 교통심의에 꼭 통과될 수 있도록 하는 노력과 정가운데에 횡단보도가 놓아질 수 있도록 하는 노력과 세 곳의 횡단보도를 동일하게 교통심의와 이런 활동들을 하는 데에 저도 힘을 보탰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박준호 네가 도비를 가져와서 했느냐, 그래서 네가 다 한 거냐, 그렇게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정치인들은 어떤 사안을 가지고 지역 주민들이 어떤 불편함을 만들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 횡단보도가 갖는 의미가 뭐냐, 굉장히 중요합니다. 첫째는 주민들께서 야, 하니까 되더라, 나서서 일하니까 뭔가 바뀌고 되는구나, 이게 한 가지. 또 한 가지는 한쪽은 무로거리, 먹자골목, 거리 이름은 무로거리입니다. 경상도 말로 무로 가자, 무로거리, 특화거리로 지정했습니다. 그리고 한쪽은 전통시장입니다. 저는 먹자골목 무로거리와 전통시장을 하나의 경제축으로 연결하는 효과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하고요. 저는 이런 바람이 좀 있었어요. 김해를 전체의 관광명소들이 많아요. 그 관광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그 속에 무로거리가 들어가고 전통시장이 들어가고, 그래서 전통시장에서 장도 보고 무로거리에서 식사를 저녁을 먹고 인근의 숙박업소에서 숙박을 하고 그 정도는 되어야 된다. 그래서 야간의 전통시장도 즉석에서 먹을 수 있는 식품 판매도 조금 해나가면 좋겠다. 그리고 무로 거리 맞은편이니까요. 야간에는 조금 일찍 문 닫는 가게들도 많아요. 시장처럼 이렇게 조금 만들어가면 좋겠다. 이런 늘 바람이 있어요. 그래서 지역경제를 살려내고, 왜냐면요, 이런 거예요. 김해에 와서 김해 쑥 지나가는, 김해에 와서 둘러보고 부산 가서 자거나 창원 가서 잡니다. 관광객들이. 실제로는 거기에서 낮에 관광하고 먹는 거 부산 가서 먹고 부산에서 자면 김해는 소상공인 분들에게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죠. 예산 투입해서 관광지는 계속 개발하는데 실제로 지역 주민들에게는 도움이 안 되는. 그래서 그런 구조를 좀 바꿔서 제가 심지어는 내동의 특정 장소에 호텔을 지으면 제가 나서서 행정을 도와드리겠다. 인허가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되는 지역이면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릴 정도로 굉장히, 그래서 하나의 경제축으로 만들어내는 횡단보도가 매우 중요했다. 그래서 오늘 민원 얘기는 정치인들이 제가 찾아다니겠죠. 다니면서 뭐 불편한 게 없습니까? 여기는 뭐가 어떤가요? 또 어떤 분은 사진도 보내오기도 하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더 많은 제안을 해주시면 훨씬 더 빨라지겠죠. 오늘은 제가 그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어떻게 보면 도의원 박준호 사용법 뿐만 아니라 정치인 사용법 어떻게 써먹냐. 일단은 어떤 문제와 관련해서 이 사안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냐고 질문을 던지세요. 본인이 다 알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좋겠지만 그건 본인께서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. 아, 이건 이렇게 하면 좋을까 저렇게 하면 좋을까 결론을 내려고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도의원님, 이거는 이 사람들 좀 편리하게 어떤 것 같아요. 한번 고민 한번 해봅시다. 이렇게 <laughs> 던지세요. 아, 그래요? 좋겠죠. 그러면서 피드백을 해야 되겠죠. 아, 그 지난번에 그거는 뭐 이렇게 알아봤는데 이런 방법이 있던데, 아, 그거는 조금 더 나은 방법 없을까요? 이렇게 또 던지세요. <laughs> 그러면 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 기본적인 민원 있잖아요. 기본적인 민원도 한번 주위를 한번 살펴보세요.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공적인 지역과 사적인 지역이 있습니다. 아파트 안에는 못 해줍니다. <laughs> 아파트 안에는 직접 하셔야 됩니다. 거기는 사적인 공간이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밖으로. 그러면 어떤 민원들이 있느냐? 보도블록이 뭐 튀어나와 있고 이런 것만 민원이냐? 아니에요.
걸어다니는 거, 숨 쉬는 거, 먼지가 많고, 보는 거, 여기가 미관이 안 좋은데 산으로 올라가다가 바위가 뭐 이게 안 좋고 뭐 일상생활에서 모든 게 민원일 수 있습니다. 이모체육공원에 보면 풋살이라고 하죠. 미니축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제가 다목적 구장을 순수 도비로 제가 했어요. 거기에 스탠드나 뭐 여러 가지 제가 요구 요청해서 김해시로부터 해달라, 꼭 제 도비가 아니더라도 제가 제안해서 하도록 하고 막 그런 일들도 민원에서 시작되기도 하지만 정책적으로도 그렇게 하기도 하고, 제가 이제 도의원이니까 국회에서 법률을 만들면 저희는 도 경상남도 법인 조례를 만들어요. 조례는 뭐냐? 예산을 어디에다가 지원을 하려면, 예를 들면 제가 소상공인과 관련돼 있는 지원 조례를 만들었을 때 그 조례가 없으면 경상남 도비로 그 소상공인에게 지원을 못합니다. 왜냐? 근거가 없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경상남도 소상공인 지원 조례를 만들어요. 이렇게 이렇게 지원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도지사는 정책을 이렇게 세워야 된다. 3년마다 어떤 조사를 해야 된다. 이러면 무조건 해야 돼요. 그렇게 법을 딱 만드는 거예요. 김해시는 김해시 조례를 만들겠죠. 그런 일들도 여러분들께서, 물론 박준호가 훨씬 열심히 할 겁니다. <laughs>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그런 박준호에게 일을 주시면 제가 더 챙겨보겠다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은 건데요. 이 얘기를 들으면요, 생활 속에서 조금 고민이 돼요. 걸어가다 추운데 이 버스 정류장에 이렇게 기다리면 엉덩이가 차잖아요. 겨울에 추운데 의자가 따뜻하면 어때요? 거기 앉아있고 싶겠죠. 제가 내동에 많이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발열 의자 정류장에 없는 정류장도 만들고, 어떤 일을 어떻게 해나가면 좋겠다 이제 제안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죠. 시청하신 모든 분 감사드립니다. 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안녕.